성공을 꿈꾸는 사람. 사람의 뇌에는 백삼십억 오천삼만 개의 신경세포가 들어 있습니다. 괴테는 영 점 사 퍼센트, 아인슈타인은 영 점 육 퍼센트의 뇌를 사용했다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무한한 능력과 잠재력을 주셨다는 증거입니다. 첫째는 성공을 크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성공을 생각하고 성공을 말하고 성공을 꿈꾸며 성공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자야 합니다. 시편에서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처음부터 호랑이를 그려야 고양이라도 그립니다. 목표와 기대를 크게 해야 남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노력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교회 개척 본부에 대한 꿈을 최근에 주셨습니다. 육 개월 만에 현재 다섯 교회를 후원하고 돈을 모아 금년에 두 교회를 개척해서 파송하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생각이요 꿈이기에 실패하지 않습니다. 둘째는 성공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성공하려는 사람은 그 마음의 이미지 속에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늘 바라보아야 합니다. 야곱은 껍질 벗긴 가지를 개천 물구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해서 물을 먹게 하자 가지 앞에 새끼를 베서 낳은 것은 얼룩얼룩한 것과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을 낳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바라봄의 법칙이라 합니다. 성공적인 사람은 옷도 깨끗하고 단정하게 성공적으로 입습니다. 걸음걸이에서부터 말하는 것과 태도에 이르기까지 모두 성공적인 자세로 채워져야 합니다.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성공의 청사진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늘 바라보아야 합니다. 셋째는 성공 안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공자이십니다.
실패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부자십니다. 가난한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건강하신 분입니다. 병드신 적이 없습니다. 기도를 할 때 언제나 성공을 마음에 품고 그리며 기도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어찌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탄식의 기도를 하지 말고 주께서 도우시니 기적은 일어난다고 선포해야 합니다. 영의 세계는 창조적인 세계이므로 이에 부합되는 언어로 기도해야 하나님과 통합니다. 그러려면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를 받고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생각을 축복하사 큰 성공하는 꿈을 갖게 하소서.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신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성공의 언어로 기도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